안녕하세요, 인피니트마인입니다. 오늘은 약 20일 전 3월 12일부터 내부 외부로 관리 중인 고객분들의 파이노드 채굴기 노드 점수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모든 채굴기는 원격으로 매일 매시간 체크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고객들이 대부분 점수는 2.5점이 조금 안되는 값을 보여주고 있고 2.5점 전후반으로 점수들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월 20일 이후에 들어왔던 고객분들의 채굴기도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1.7점에서 2점 사이의 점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점수는 하루 평균 0.06점 정도씩 상승하여 10일이면 0.6점 정도 상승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채굴기를 설치하고 2일에서 3일 정도 지난 뒤에 첫 노드 보너스 점수가 나타나며 점수의 상승폭이 안정화되고 나면 매일 0.06점 정도씩 오르고 있습니다. 채굴을 희망하시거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위번호 1688-9320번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드리겠습니다. 이상 인피니트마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